정비례. 정비례는 x값이 커질 때마다 y값도 커지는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또는 x값이 든 이런 거. X값이 크기가 커질 때마다 y값도 크기가 이렇게 커지는 등 x가 커지면 y도 커진다. 자, x가 커지면 y도 커진다. 정비례 크기가 커집니다. 자, 다음 표를 완성하시오. 1일 때 3, 2일 때 6, 3일 때 곱하기 3 했고 곱하기 3 했고, 그러면 다른 것도 다 곱하기 3, 3배만큼 3, 3은 9, 4, 3, 12, 5, 3, 15. 자, 똑같은 비율로 직선으로 계속 차이가 납니다. 정비례는 y는 x에 대한 식, y는 3 곱하기 x, y는 3x. 자, 정비례는 x가 1, 2, 3, 4, 5 커지면 y는 거기에 곱하기 3, 3배 한 배만큼 일정하게 계속 커지는 정비례. 한 권에 800원인 공책, 800원인 공책 X권의 가격 Y원. 한 권이 800원인데 X권의 가격을 Y원이라 한다. 자, 한 권에 800원이니까 1일 때는 800원, 2일 때는 1600원, 3일 때는 3 곱하기 800, 4일 때는 4 곱하기 800, 2400원, 3200원. Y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Y는 800원 곱하기 X, 8X. 공책 11권의 가격을 구하시오. 800 곱하기 11은 맞겠지? 0088. 다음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를 좌표 평면 위에 그리시오. 정비례니까 직선으로 쭉쭉쭉쭉쭉쭉. 자, x가 1일 때 y는 2분의 2, 1일 때 y는 2분의 1, 점점점점점 여기 점 찍고 2일 때는 2, 4일 때는 2, 이렇게 직선 쭉. 자, x가 1일 때 y는 마이너스 2, 1일 때 마이너스 2, 2일 때 마이너스 3 쭉 정비례니까 직선으로 쭉. 자, 정비례 관계 y는 ax의 그래프. 항상 a는 0이 아닌 조건입니다. A가 0이면 y는 0이라는 그래프가 돼버리므로 x, y면은 이 x축이 y는 0 그래프겠죠. 자, 항상 정비례, 반비례 함수 그래프에서 이 y는 ax 꼴 이런 거는 a는 무조건 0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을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x가 2점, x가 마이너스 1일 때 y는 마이너스 3, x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a 곱하기 마이너스 2, y는 y 자리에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이게 x고 이게 y니까 a는 3이 나오겠네요. 자, y는 ax 그래프가 있는데 x가 2일 때 y는 마이너스 2, x고 이게 y, x 2 집어넣으면 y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는 a 곱하기 2, a는 마이너스 1 되겠네요. 자, 반비례 관계는 x, y, 반비례 관계는 x가 뭐 1, 2, 3, 4, 5 이렇게 될 때 y 값은 작아집니다. 이렇게 2분의 1배, 3분의 1배, 4분의 1배 점점점 하면서 이런 그래프. 이쪽에서도 이렇게 만약에 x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가면 뭐 이런 그래프. 또 여기서는 뭐 이런 그래프 되겠죠? 되겠지 뭐. <laughs> 자, 반비례 그래프. 자, 일단은 여기는 x가 커지면 클수록 y도 2 곱하기 3 곱하기 4배로 이렇게 쭉쭉쭉 커졌고, 반비례에서는 x가 뭐 3, 4, 5, 6, 7 되면 얘는 뭐 3분의 1, 4분의 1, 5분의 1, 6분의 1 이러면서 이렇게 쭉쭉쭉쭉 작아집니다. 이렇게 작아집니다. 자, 다음 표를 완성하시오. 1일 때 60, 2일 때 30.
그냥 뭐 이거 두 개 곱하기 해서 60 되는 수 찾으면 되겠는데, 자, 3이랑 곱해서 60 되려면 20 있어야 되고 4는 15야 되고 여기는 12. 이렇게 되면 뭐 두 개 곱했을 때 다 60이 되니까, 자, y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Y는 x에 곱하기 60, x가 1일 때 y가 60이었으니까 앞에 60이면은 1 넣었을 때 60이고 x가 2면 y는 30이어야 되고, 안 되는데? X가 1일 때 y가 60. 자, 1일 때, 예, 모르겠고, 예, 그리고 2일 때, x가 2일 때 y는 30. 예, 곱하기 3일 때, 3일 때 y는 20. 되려면, 뭐지? 뭐가 돼야 되지? A가 60? 아닌데? A분의 X, A분의 2, A분의 3 해보면 X가 1일 때 60, X가 2일 때 이렇게도 안 되고 A를 위로 하고 X가 밑으로, X가 밑으로. 그러면 X가 1일 때 A는 60, A가 2일 때 60, A가 3일 때 60. A가 60이니까 Y는 X일 때 위에 6, A가 60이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는데, 1일 때 60, 2일 때 Y는 30, 3일 때 Y는 20, 4일 때, 5일 때, 그러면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자, 길이가 48cm인 테이프를 xcm씩 똑같은 길이로 잘랐을 때, 자, 48cm가 있는데 다 똑같이 잘랐다. 이 개수, 자른 개수를 y라고 하자. 물음에 답하시오. 자, xcm씩 똑같이 잘랐다. 48을 1cm씩 자르면 48조각 되겠지? 48조각이 있어야 나중에 붙였을 때 48cm가 될 거니까. 그러면 2cm씩 나누면 24조각 될 거고, 16조각 될 거고, 12조각 될 거고. Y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자, Y는 일단은 48 나누기 1, 48 나누기 2, 48 나누기 3, 48 나누기 X. X가 1일 때는 48, 2일 때는 24, 3일 때는 16, 4일 때는 Y는 12. 테이프를 6cm씩 똑같은 길이로 잘랐을 때 잘린 테이프 길이는 Y는 X분의 48에서 6cm, Xcm씩 잘랐는데 이번에는 6cm씩 잘라라. 그러면 6, 8, 48 나누기 하면 8개 잘린 테이프의 개수 8개. 정비례 반비례 쉬울 줄 알았는데 머리가 좀 아프네. <laughs> 다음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를 좌표 평면 위에 그리시오. X가 반비례는 밑에가 있구나. 밑에가 있지. X. 응, 이거는 아까 아니었고. X 다 밑에가 있네. 반비례는. 자, X가 4일 때 Y는 1, 4일 때 1, 1일 때는 4, 2를 넣으면 2, 3을 넣으면 3분의 4니까 1.3333333333333 이 정도. 그래가지고 이렇게 안 닿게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0일 때 x가 0? X가 0이라는 건 없지. 그런 건 없으니까 0이면은 분모가 0이면 아예 답이 없으니까 선에 걸리는 게 없을 거고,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일 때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일 때 마이너스 1.33334니까 또 이쪽 여기 이렇게. 자, 이 그래프는 이렇게.
마이너스 x분의 6, x가 1일 때는 마이너스 6, 1일 때 마이너스 6, 6일 때는 마이너스 1, 6일 때는 마이너스 1, 3일 때는 마이너스 2, 2일 때는 마이너스 3. 또 뭐 이렇게 선이 끝까지 안 닿게 이렇게 쭉 무한으로 갈 거고, 또 반대쪽도 마이너스 1 때 플러스 3, 마이너스 3일 때 플러스 2, 얘도 이렇게 쭉 이렇게 될 거고, 반비례. 자, 반비례 관계 y는 x분의 a 그래프가 다음과 같다. 상수 a 값은 a는 0이 또 아니지. 조건 a는 0이 아니다. A가 0이면은 a가 0이면 얘는 x가 뭐 어떤 수가 돼도 무조건 0이니까 이건 아니다. A는 0이 아니라는 조건은 기본으로 깔고 가는 겁니다. 자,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x가 1일 때 y는 5다. 이 점이 x가 1일 때 y는 5라는 점입니다. X가 1, y는 5. 그럼 a는 5, y는 x분의 5. <coughs> 자, 여기 x축 마이너스 5, y축은 3, xy. 그럼 x가 마이너스 5일 때 a는 3, y는 마이너스 5분의 3, 그리고 x. 마이너스 5 넣어보고 x에 마이너스 5 넣어보고 y에 3 넣어보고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플러스 플러스 없어지고 없어지고 3 맞죠? Y는 마이너스 5분의 3 x. 맞춰볼게요. 자, 15, y는 3x, 800x, 8,800원. 정비례 그래프 y는 x분의 60. 어디 갔노? Y는 x분의 60 어딨냐? 이거부터 하고 3이랑 마이너스 1, 3이랑 마이너스 1. X분의 60, y는 x분의 60 맞고, 48, 20, 46, 62 맞고, x분의 48, 8 맞고, 그래프 맞고, 이건 틀렸는데? 뭐가 틀렸지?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상수 A의 값은 5. 얘 틀렸고 1006 얘도 틀렸다. 얘는 왜 틀렸는지 한번 봅시다. X가 마이너스 5일 때 Y가 3. 그러면 X가 마이너스 5일 때 이 잘못했구나. X가 마이너스 5일 때 Y는 3 이렇게 넣고 구하면 A는 마이너스 5 이쪽으로 넘어가면 곱하기 마이너스 5 곱하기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15, A는 마이너스 15. 이게 정답입니다. 예, 이거는 완전 정비례 그래프구나. 뭐 곱하기 x니까 x가 요 밑에 있어야 돼. 반비례인데 얘는 정비례를 구했구나. 끝. 그래, 정비례 반비례가 어렵더라. <laughs> 다음에 봐요.